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불가능은 없다! 나풀래용TV입니다. 지난 시간에 16단원 예제 문제와 기본 문제 풀었었잖아요. 그럼 이제 발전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도형의 둘레를 구하세요. 일단 얘는 그냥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면 되니까 얘는 그냥 2, 2, 11 하면 15 곱하기, 아니 더하기 1, 2, 3, 6 곱하기 2 하면 21, 42, 42cm 되겠네요. 발전 문제 2번. 다음은 한 변 길이가 4cm인 정사각형 4개를 붙여서 둘레가 40cm인 도형을 만든 것입니다. 여기에 한 변의 길이가 4cm인 정사각형 <clears throat> 한 개를 더 붙여서 둘레가 48cm인 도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붙일 수 있는 곳은 몇 군데입니까? 얘 하나 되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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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하고 얘, 이렇게 6군데 되겠네요. <clears throat> 발전문제 3번. 다음은 똑같은 크기와 모양의 직사각형을 7개로 만든 서로 다른 도형입니다. 얘 아니고, 얘 아니고, 얘 아니고. 두 도형의 둘레의 합이 84cm라면 이 도형들을 이루고 있는 작은 직사각형의 둘레는 몇 cm입니까? 작은 직사각형의 둘레? 일단 얘를 A, B. 그러면 얘는 A, B. 그럼 얘는 4B 하고 몇 A지? 1, 2, 3, 4, 5, 6, 7, 8. 8A 더하기 4B. 여기는 <clears throat> 1, 2, 1, 2, 3, 4, 5, 6A, 6A, 그리고 하나, 둘, 셋 하고 넷, 다섯, 10A, 10B네. <clears throat> 근데 <clears throat> 이게 둘레합이 84면 얘는 각각 42, 42 이렇게 42, 42. 근데 얘가 이 42를 아니지. 이 전체가 84면 얘가 각각 14A, 14B잖아요. 그러면 얘는 뭐 84 나누기 14 하면 84 나누기 14 하면 A 더하기 B가 나오는데, 그럼 A 더하기 B가 6. 그러면 6 곱하기 2는 12. 정답은 12cm 되겠네요. 자, 발전 문제 4번. 다음은 정사각형 6개를 붙여서 만든 직사각형입니다. 이 직사각형의 가로가 36cm일 때 둘레는 몇 cm입니까? 일단 얘가 작은 게 A라 치면 여긴 2A, 여기는 5A, 여기는 5A, 10A, 12A 되겠네요. 36이 12A면 A는 3. 이게 5A니까 여기는 15. 그럼 36 더하기 15 한 다음에 곱하기 2 하면 <clears throat> 102 나오겠네요. 정답은 102cm 되겠습니다. 자, 발전 문제 5번. 가로가 30, 세로가 20cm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점선에 따라 잘라 12개의 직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이 12개의 직사각형 둘레 합을 구하세요. 그러면 이거는 뭐 30cm 곱하기 8 더하기 20cm 곱하기 6 하면 240 하면 더하기 120. 그럼 360이 나오겠네요. 정답은 360cm 되겠습니다. 발전 문제 6번, 오늘 마지막 문제네요. 철사를 직각으로 구부려 이웃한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1cm인 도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림과 같이 만드는 데 필요한 철사는 몇 cm입니까? 일단 얘가 <clears throat> 1 더하기 3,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3 더하기 3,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6, 6, 6, 6, 9, 3의 배수 이렇게 12, 12 더하기 15 더하기 18 더하기 21. 아니지. 그리고 더하기 24 더하기 27. 1, 2, 맞네. 그럼 하면 99가 나오겠는데, 그러면 정답은 99cm 되겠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